반갑습니다. 지명차 화곡점 보이차 언니입니다. 오늘은 보이차 입문자를 위한 가이드 첫 번째를 진행하겠습니다. 내용은 첫 번째 차우림 세트, 두 번째 차 우리는 순서와 방법, 세 번째 차호 양호하기입니다. 첫 번째 차우림 세트에는 가장 중요한 수반, 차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사호, 공도배, 거름망, 찻잔, 그리고 차를 담는 차하, 퇴수기, 그리고 차 무게를 재는 저울, 마지막으로 차를 양호할 때 쓰는 양호건입니다. 두 번째, 차를 우리는 순서입니다. 보이차 2g을 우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물을 반 정도 넣고 차호를 데펴줍니다. 차를 넣고 물을 반이나 반 정도 이상 넣고 7초간 세차해 줍니다. 탕색을 보고요. 향을 한번 맡고 버려줍니다. 보이차 2g을 3번을 우릴 것입니다. 차호의 용량은 180에서 200cc 정도 사이입니다. 첫 번째는 10초, 두 번째는 20초, 세 번째는 30초만 우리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차호를 양호하기입니다. 차 주걱으로 차를 깨끗이 덜어내고요. 뜨거운 물로 부셔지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붓고 가득 붓고 30분 정도 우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차호의 겉면과 속을, 겉면보다는 속을 더 힘을 주어서 세게 닦아주어야 합니다. 물기가 하나도 없게 하고요. 뚜껑도 이렇게 닦아서 뚜껑을 열고 2시간에서 반나절 정도 말려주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